어제 이제 박병석 의장님께서 이제 기자회견 하시면서 취임 1주년 기자회견 하시면서 두 가지 얘기를 하셨거든요. 하나는 이제 개헌 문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개헌 문제 관련해서는 뭐 시기적으로 굉장히 적절한 시기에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, 개헌에 포함돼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방자치에 관한 사항하고 국가균형 발전에 관한 사항이 반드시 좀 포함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, 두 번째는 어제 이제 국회 세종의사당 관련해서 우리 박병석 의장님께서 늘 금년 상반기 중에는 처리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쭉 하셨는데, 어저께도 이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강조해 주셔서 지금 그동안은 시민사회에서 많은 분들이 또 플래카드도 붙이고 뭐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상반기 중에 이 국회법 개정안을 처리해 줘야 된다 하는 그런 호소를 하고 있는데, 어저께 박병석 의장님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고맙고 또 우리로서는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시로서도 우리 이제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이 또 다 중요한 분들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달리 한 분 한 분 다 찾아뵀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기가 또 현실적으로 좀 어렵고, 그래서 제가 좀 편지를 써서 국회의원님들 한 분 한 분한테 이번에 좀 반드시 국회법 개정안이 처리됐으면 좋겠다. 그동안에 예산도 확보됐고 그동안에 충분히 검토돼서 여러 가지 쟁점들도 다 해소됐기 때문에 이번 임시국회 때 또 6월 중에 반드시 국회법 개정안이 처리되어야 여야 합의로 이렇게 책정해 준 147억 원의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예산이 집행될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그런 간곡한 호소를 담아서 한 분 한 분께 좀 편지를 올렸습니다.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